아, 예, 저는 어, 이번에 단독으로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은 조경진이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 태화강 정원 박람회 때부터 정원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정원의 제목은 디딤입니다. 어, 디딤은 구리시의 어, 벌말과 돌섬마을 사이에 놓인 다리를 밟으면서 하늘을 기원하던 구리시의 전통 풍습에 기인하여서 정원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마치 다리 밟기를 하듯이 정원 내에도 디딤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길들을 하나하나 걸으시면서 정원을 방문하시는 개개인의 소망을 함께 빌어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 디딤길은 양쪽에 두 개의 입구가 있습니다. 한 입구는 계단으로 진입을 하시고 혹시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입구는 램프를 통해서 진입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디딤길은 총 여섯 구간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 여섯 개의 구간을 왕복하면 총 열두 번의 디딤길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벌말 다리 밟기가 일 년 열두 달을 의미하는 열두 번의 다리 밟기를 하던 것에 기인하여서 일부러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두 번 왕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돌섬마을의 홍수를 피하던 대피 장소인 돈대를 정원 내에도 두 군데 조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기 벤치가 있으니까 잠시 정원을 머무면서 감상하는 시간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경기정원 박람회는 경기도의 다양한 시들을 돌아가면서 어, 시민들이 친숙하게 오실 수 있는 공원 내에 그 도시만의 특색을 갖춰서 정원을 조성합니다. 이번에는 특히 구리시의 기억을 주제로 하기 때문에 다양한 구리시의 이야기들을 정원을 통해서 접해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을 통해서 구리시를 사실 처음 와봤는데요. <laughs> 이 호수공원 자체도 너무 좋고 어, 날씨 좋은 가을에 어, 자유로움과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경기정원 박람회 화이팅!